나이스 딸피 네,
디퓨저지?
어, 디퓨저 디퓨저.
에이스가 디퓨저라.
오요 이 녀석들은 설마 희망이란 것을 가진 거냐고.
간다.
응? 에이? 간다?
응? 있다, 보인다 보인다.
아이고.
병.
오. 깜짝아.
방패 아직 안 깔으셨어요?
깔았어요.
깔았어요.
여기 레펠.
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닌가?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아니, 계속 있어 계속 있어. 오사 들어와요. 상대 저희랑 똑같이 하려 해요.
두분님 두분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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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줘 까줘. 히포 던지기 있다가.
나 없어. 나 샷건.
아,
아, 프로스트 보존무기 샷건이구나 생각해보니까.
아무나 아무나 까줘.
몽탄이도 있어요. 몽탄이도 있어요.
여기 까줘 여기 여기 이거 까줘 빨리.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얘기해줘.
방패 나갔어요. 방패 나갔어요.
아니야 던지면 안 되겠다. 같이 죽겠다. 아, 안 던질게.
들어왔는데 일단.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어, 나 안 던질 거야.
오사도 뒤따라올 거야. 내가.
이거 왼쪽 왼쪽 보게 왼쪽 보게.
몽탄이만 있어. 몽탄이만
아니야 아니야 오사도 뒤에 있어.
왼쪽 보게 유도하시면 제가 일어나서 쏠게요.
나 도와줘.
어.
Where are they? Give you a taste.
어 뭐야 이거.
아, 나이스. 어,
위에서 위에서 쐈다 위에서.
One op four remaining.
라스트 이쪽에 있어. 이쪽. 화장실 바깥인가? 화장실
기반? 그래도 충수 한 방. 어느 쪽에 있어 대략?
위에 넘어왔다.
Friendly hostiles eliminated.
익신 거기 앞에 아무것도 안 있다. 야나 있어요.
빵. 블루레스.
야나가 아니 그 자전 자전거창 바깥에.
나 눈 멀었당.
이거 안방 안방 외부에 하나 템복 있거든요.
나왔어요. 디퓨저 다운이에요.
어떻게 잡는 거야? 아 위에서.
트랙터 트랙터.
사무실에 철조망 있고, 사무실 외벽 강화 안 되어 있고, 사무실에 있다. 사무실 중간벽. 뭔 말인지 알죠?
아,
외벽 땄어요?
외벽 droning 넣을게.
상캠 있고 벤시 깔려있고 방패 두 개 있고 국자 하나 있고 중계.
야, 머더홀이 있네.
국자에 사람 있어요?
이거에 머더홀 있어.
한 명 내 쪽으로 백업 와줄 수 있나? 대처 내 쪽으로 붙어줄래요? 어, 괜찮다. 잘했어, 잘했어.
샌드위치 하나, 샌드위치 하나. 일벽에 붙었다.
아, 뭐야, 사무실 있다.
레지나님 앞에 일벽. 어, 짤, 짤, 짤.
사무실에도 있어.
사이트 할게요. 사이트 할게요.
어, 동기, 동기 하나 사무실 하나, 동기 하나 사무실, 동기 하나 사무실. 설 박으면 돼.
동계 사무실?
기부한테 붙으면 돼. 붙으면 돼.
붙어야겠다.
그거 봐주면 내가 설할 수 있어.
음. 얘 근데 씨포 하나 있을 거예요. 설중, 설중, 설중,
커버 중.
하나 휴게실, 하나 휴게실. 라스트 휴게실 사운드.
아, 나 믿지, 나 믿지.
어, 믿어, 믿어, 믿어. 안 놓을게, 절대 안 놓을게.
그리고 그리고 외벽 인했어.
마사카, 마사카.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아니, 헤드를 못 땄네.
이거 이중문 조심해요, 지금. 이중문 각 안 나오게 조심.
드론만 제거하고 뺍니다.
네, 기억자 있어요.
어, 있다.
이중문 짤.
아, 뭐야, 돌았어. 석상 돌았어. 조각상 돌았어.
아, 아씨. 이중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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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문.
디퓨저 떨궜어, 디퓨저 떨궜어.
이중문.
아, 얘 들어가, 들어가. 더블 바로 앞에 하나 하나 석상. 빨간 하나 석상. 하나 더 하나 님도.
조각상 영어로 뭐지? 인트로피. 오른쪽! 와.
에코가 에코가 캠이 있어서 이길 거예요.
제가 한번 프로레스 드론 날려보도록 할게요. 어, 튀어나와.
이건 도라리 없다.
아이고.
어, 뭐야, 데미지 뭐야? 아이, 아이, 말이 돼 이거? 아이, 아이, 닉스님 봤어요?
봤어요. <laughs> 저희 정면 지름, 정면 지름. B 들어와 있음 저희. 네, 동굴 먹었음. 동굴 동굴 죽었음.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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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보리스 펜타 끼는 소리 났는데?
펜타 드론 놔줄게. 드론 놔줄게. 드론 봐.
냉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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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고
냉동고래 냉동고래.
아니 나 이거 중계다 중계다 중계다. 중계 우리 중계 우리 중계 우리 팀 냉동고 하나.
보고 보고 있어.
우리 팀이 한 명 죽임.
<laughs>
라스트 냉동고 라스트.
냉동고.
나이스.
오우! 지단님 어디로 들어갔어?
지단님 정문.
정면에 아무도 없길래. 그때 와도 되고 말을 해줄 걸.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얘 뚫렸어.
아,
계단에서 보는 거야. 계단에서.
아 이게 아... 나 못 참아. 나 나간다.
아 트위치 드론 들어왔어.
깼어 깼어 깼어. 트위치 드론 깼어.
한 명 더 나와줘.
나 무기고 나 나 나가면 안 돼.
집이 떨어지네. 집이
야 외벽 외벽으로 드론 들어왔다. 화덕 화덕. 아, 아, 아 외벽 외벽 무기고 무기고 외벽 살려줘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무기고 외벽 무기고 외벽 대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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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이래 다운이래. 이거 살려줄 수 있어요?
아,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나.
아니 긁으면서 와봐.
Down to fifteen seconds.
야 봐줘. 무기고 외벽 들어온 거 봐줘. 이거 말고.
One op four remaining.
어
ten seconds to go.
어 잡으러 가 잡으러 가 그냥 잡으러 가. 나이스.
아 내가 실수했네.
와, 뭐야.
아니 어떻게 알았지?
씨. 딱 대세요. 예? <laughs> 왠지 할 것 같더라.
다락방 좀 대신 열어주실래요? 시간 대신.
네, 제가 열어드릴게요. 아 이거 바로 그냥 가고 본식스로 열까요?
아 droning 한번 하고 기다려봐. 어 본식스로 열어줘.
어, 열 기다려 기다려. 야, 야,
어 바로 밑에 엎드렸어. 바로 밑에 엎드렸어. 내가 그 미라 자리로 밀게. 아 defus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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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이 디퓨저 들고 바로 설해야 돼. 근데 해치위를 어떻게 봐야 되지? 해치위를? 해치위 견제를 해야 돼. 일단 아마로 들어가.
가줘요. 러시님이 가줘. 러시님이 위에 뜯어봐. 위에 뜯어봐. 러시님. 다리.
어 일단 바리케이드 뜯자. 바리케이드 뜯자 일단.
다리, 다리만 뜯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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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잠시만. 풍 잘못 들었어. 오케이 갑니다.
아 서랍게. 아 아. 위에 위에. 아 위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아 위에 있어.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들어왔어 러시님.
One op four remaining.
아, 위에 있는 인원이 너무 힘들었다. 내가 디퓨저. 아, 여기 있다, 여기 끝에 있다, 여기 끝에.
네, last는 위치. Last.
야, 로비 계단 Y자로.
이 층. 뭐야, 플래치 자리? 그럼 이 층에 이 층에.
어 이거 어 이 층 하나 천치 하나 이 층 하나 천치 하나.
Last 이 층, last 이 층 벅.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